오늘은 중화 제육면을 해보려고 해요. 유하. 컷. <laughs> 다시. 유하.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는 비제이느타리. 오늘은 백종원 선생님의 중화제육면 쿡방을 따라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재료는 안동 앞다리살 다진 것, 샌 칼국수, 면, 양파, 애호박, 양배추, 대파, 끝! 얘네들은 부재료들, 된장, 고추장 이런 것들. 자, 대파를 송송 썰어줄 거예요. 송송. 초록색 대파도 송송. 자, 이렇게 대파를 송송 썰어줬고요. 그리고 이 두 개 남겨놓은 애들은 세로로 썰어줄게요. 이렇게 세로로 잘라주고 송송 썰어주고 됐어. 자, 이제 애호박. 애호박도 채를 썰어줄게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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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를 썰어줄게요. 애호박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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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양파도 썰어줄게요. 채를 썰어줄게요. 채를 잘 썰어줄게요. 됐어. 양배추도 잘 썰어줄게요. 한 입 크기로다가 됐어요. 양배추도 잘 썰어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파기름을 내줄 거예요. 파기름은 식용유를 먼저 잘 부어줘. 오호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여기에다 파를 넣어줄게요. 파기름을 내줄 거예요. 달달 볶아주세요. 자, 이제 파기름이 다 나졌으면 다진 고기를 넣어줄게요. 표병! 표병! 이렇게 해가지고 볶아줘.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예쁘게 볶아주시면 돼요. 나한테 어울리는 목소리는 어떤 거야? 차분하고 예쁜 목소리? 아, 못 내겠다. 못 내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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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제이 느타리예요. 오늘은 중화제육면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파랑 돼지고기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줄게요. 어때요?
손목 스냅으로 뒤집어주는 거 싹 가능하냐고? 당연하지. 호이? 호! 야, 안되겠다. 미안하다. 불가능하네. 아이씨, 다 떨어졌다. 아이씨. 원래 됐었어. 근데 컨디션이 안 좋네. 잘 볶아줘, 달달 볶아줘, 예쁘게 볶아줘, 달달 볶아줘, 예쁘게 볶아줘, 달달 볶아줘, 예쁘게 볶아줘. 됐어. 갈색설탕 한 숟가락을 넣어줄 거야. 호호. 해가지고 그 사이 넣어주면 되세요. 그래서 설탕도 같이 볶아줄게요. 이렇게 넣고 이제 간장! 간장을 예쁘게 넣어주세요. 오케이. 간장도 넣어서 잘 볶아줄게요. 고추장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네 숟가락 이렇게 넣어주고요. 잘 섞어주세요. 된장도 한 스푼 쭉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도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 고춧가루도 고운 고춧가루 한 숟가락, 굵은 고춧가루 어머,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물을 넣어줄게요.
티투하트 공방타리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진짜 한 숟갈 맞아.
맞아요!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시면 돼요. 이제 얘네들이 뭉치지 않게끔 잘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주세요. 고춧가루가 타지 않게요. 예쁘게 섞어주세요. 마법의 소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후춧가루를 톡톡 넣어줄게요. 톡톡 넣어주세요. 오케이. 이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 더 넣으라고? 싫어? 그리고 미원 조금만, 우후! 조금만 넣어줬어요. 아니? 이렇게 걸쭉해지면 끝난 거랬어요. 걸쭉해졌죠? 야채를 구워줄게요. 식용유 조금 넣어가지고 슝 잘 둘러주고 얘네들이 좀 달궈졌을 때 야채 넣을게요. 대파 넣어줄게요. 아, 대파 볶은 다음에 왜 그러는 거야? 아우! 아우 아파. 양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볶아주세요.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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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대파랑 양파랑 같이 볶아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애호박 이렇게 해가지고 들들 볶아줘. 양배추도 후루루루루루 넣어주세요. 자, 얘 옮겨줄게요. 옆으로. 자, 옆으로 얘네들 옮겨줄게요. 이렇게 해서 식용유를 칼칼칼칼 부어가지고 군만두를 먼저 구워줄게요. 좀 약한 불에 해야겠다. 바삭바삭하게 구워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6개까지 할게요. 물을 좀 넣어줄까? 아! 물이 너무 많아. 물이 너무 많네. 군만두, 군만두, 군만두. 물만두 아니야. 군만두야. 쫄 거야. 이 정도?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정신 차릴 수 있어. 골고루 구워줘야 돼. 골고루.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먹음직하게 잘 되고 있지요? 아! 아! <laughs> 왜 화를 내고 그래? 화내지 마라. 짜잔! 와! 잘 구웠어. 마지막은 이제 칼국수 면만 넣어주면 되니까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끓었다! 얘를 넣어주자. 살살 풀어줘. 이제 찬물에 헹궈올게요. 이렇게 바꿔가지고 얘는 조금 끓여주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같이 비벼 먹는 거예요. 넣으면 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비벼주면 되는 거야. 완성! 이렇게 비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을게요. 엄청 맛있는데? 군만두. 내가 만든 김치 군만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군만두. 너무 잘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치울게요, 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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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